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최근 안정적인 수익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태양광발전소 분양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태양광발전소 분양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말 그대로 발전소를 건설할 부지와 시설을 조성한 다음 개인이나 기업에게 분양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분양을 받은 사람은 태양광 발전소를 소유하고 운영하며 여기서 생산되는 전력을 판매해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태양광발전소 분양이 인기를 끌면서 이와 관련된 사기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고 무엇보다 태양광발전사업 자체가 최소 20년 이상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시작해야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만약 발전소를 분양받고자 하신다면 여러 가지 부분을 따지고 비교하여 보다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태양광 발전소를 분양받을 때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이 있는지 이 부분 저희 하이존TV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양광 발전소를 분양받기 전에는 여기에 투자의 가치가 분명한지 사업성 검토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를테면 최근 몇 년간 S&P 및 REC 가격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분양을 받아 발전소를 운영할 경우 고정수익은 얼마나 나오며 원금 회수기간은 어느 정도를 잡아야 하는지 등 여러가지 시장 상황을 고려해 수익성을 분석해야 합니다. 특히 태양광 발전소를 분양받을 땐 인허가 문제를 꼼꼼히 확인해야 하는데요. 통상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의 지자체로부터 인가를 받아야 하는데 만약 여기에 필요한 인허가를 득하지 못할 경우 태양광 발전소 건설이 지연되거나 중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분양계약서 작성 시에도 계약 내용을 꼼꼼히 확인해야 하며 가급적 개발행위 허가를 득한 이후 잔금을 치르도록 하고 발전소에 대한 하자보수 이행증권도 꼭 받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태양광 발전소를 분양받을 때는 업체의 신뢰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해당 업체의 경력과 실적, 재무상태 등을 면밀히 확인하고 옥석을 가려낸다는 마음가짐으로 충분한 시장조사를 통해 신뢰할 수 있는 건실한 업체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와 별도로 첨언을 하자면 만약 대출로 분양자금을 조달코자 하신다면 향후 원금 및 이자 상환 계획 역시 반드시 수립돼야 합니다. 만약 별다른 상환 계획을 세우지 않더라도 금리가 낮을 때와 부담이 거의 되지 않겠지만 요즘과 같이 변동금리에 이율이 6에서 8%까지 치솟을 경우 이자 상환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도 발전소 유지보수 문제부터 풍수해 보험 가입까지 태양광 발전소 분양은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야 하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분양을 받기 전에 관련 지식을 충분히 숙지하는 한편 전문 시공업체와 협력하여 함께 검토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